그럼 헬리코박터 한국인이 유난히 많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걸 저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
글쎄요, 아직도 의사들 사이에 완전한 컨센서스가 이루어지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위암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치료한다. 여기는 뭐 다 동의가 돼 있고, 그다음에 아무 증상도 없는 사람이 우연히 헬리코박터가 발견됐는데 치료를 하는 게 좋겠냐 안 하는 게 좋겠냐에 대해서는 아직도 좀 의견이 분분한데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치료할 것을 이제 권하고 있습니다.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게 위에 사는 세균이거든요. 그래서 치료를 하려면 이제 두 가지 항생제를 한 2주 동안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걸 치료를 반대하는 측의 입장은 너무 항생제 남용하는 거 아니냐. 그다음에 이걸 항생제를 먹는다 해서 이게 100% 치료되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꼭 필요한 사람만 치료하자. 이런 의견이 있고, 그다음에 또 한쪽의 의견은 헬리코박터가 위암의 원인이니 어떤 형태든 간에 헬리코박터를 치료하고 나면 위암에 걸릴 확률이 줄지 않겠냐. 그래서 헬리코박터를 이제 치료하고 2년에 한 번씩 내시경 검사를 하면 그러면 위암으로부터는 해방할 수 있지 않겠냐. 이제 그런 의견이 있고, 이제 두 의견이 뭐랄까 서로 이제 팽대하게 있는, 네, 그런 사정입니다.
하고 있는 감사합니다.
근데 네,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제 좀 전문가랑 상담을 해서 저희가 이제 판단할 문제인 거죠, 아직은. 네.
최종 판단은 또 본인이 해야 되니까.
네.